어, 이번 예배는 찬양과 그리고 스킷 드라마로 드려지는 뜨거운 예배입니다.
커뮤니티라는 주제로 드려지는 예배이고요. 뭉쳐야 산다라는 주제로 드려집니다.
커뮤니티라는 주제를 잡아서 그 주제에 맞게 찬양도 하고 그 성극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을 또 예배하기 위해서 저희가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
뒤에 이제 깔리는 엘이디 같은 부분들, 거의 전반적인 디자인이 필요한 영역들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면 담길 수 있을까를 제일 염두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두세 사람이 모인 곳은 하나님이 꼭 함께 하신다고 해서 그 모든 사람들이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예배를 기대하고 있어요.
이번 유월 십일에 드려지는 첫 오픈 예배가 신길교회에서 드리게 되어집니다. 준비하고 기도하면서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.
유월 십일 은혜의 자리로
하나 되어 주님을 사랑하는 것.